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2025년 기초연금 인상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매달 받는 돈이 조금이라도 많아지면 생활에 큰 힘이 되죠. 그런데 아직 많은 분들이 내가 얼마 받을 수 있는지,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고 계십니다. 특히 65세 이상 시니어, 또 자녀분들이 계신 주부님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더욱 궁금하실 거예요. 예컨대 작년과 비교해 얼마나 올랐지? 나도 신청 대상일까? 어디서 신청해야 하나? 이런 질문들요. 오늘 영상에선 2025년 기초연금에 얼마 인상됐는가? 나도 받을 수 있는 대상인가? 신청 방법 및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 이 세 가지를 쉽고 친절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 나도 이 혜택 챙겨야겠다는 마음이 생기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인상된 기준액 및 연금액을 살펴볼게요. 2025년부터 단독 가구 65세 이상 노인의 소득인정액이 월 228만원 이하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작년 기준액인 월 213만원 대비 약 15만원이 인상된 수치예요. 또 부부 가구의 기준액도 월 364.8만원으로 확대되었어요. 그리고 연금액 자체도 변했습니다. 2024년 기준 월 33만 4,810원에서 2025년에는 약 월 34만 2,510원으로 인상되었어요. 즉, 매달 받는 금액이 조금 더 오른다, 더 많은 어르신이 받을 수 있다는 두 가지 변화입니다. 이 인상이 왜 중요하냐면요. 물가도 오르고 생활비 부담도 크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받는 것이 노후 생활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내가 이번에 대상인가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놓치지 않는 핵심 포인트가 되죠. 다음으로는 신청 대상 and 꼭 알아야 할 기준. 그럼 나도 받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대상 기준을 같이 보죠. 나이 기준 만 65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해요. 출생월 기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 소득인정액 기준. 노인 가구의 근로소득, 연금소득, 금융일반재산 등 여러 항목을 합산해서 산정된 금액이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예컨대 단독 가구 기준이 월 228만원 이하라는 점이죠. 이 기준이 바뀌었다는 점에서 수급자 확대가 된 겁니다. 예전에는 더 낮았던 기준이라 대상이 한정적이었어요. 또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신청을 안 하면 받을 수 없는 제도라는 겁니다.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청해야 해요. 그럼 신청 방법 and 준비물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신청이 어렵지 않아요. 아래 방법을 참고하세요. 신청 장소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 그리고 온라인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준비물 신분증, 통장 사본, 주민등록등본 등 기본적인 서류가 필요해요. 새로 65세가 되는 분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 신청 후 심사 완료되면 다음 달부터 지급이 시작되니 신청을 미루지 마세요. 다음으로 인상 외에 꼭 챙겨야 할 포인트. 여기서 놓치기 쉬운 포인트도 알려드릴게요. 인상된 기준액을 넘어가지 않도록 소득이나 재산 변화가 있으면 미리 대비하세요. 지자체마다 추가 수당이나 연계 혜택이 있을 수 있어요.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면 통신요금 감면, 교통비 혜택, 건강검진 우대 등이 있을 수 있어요. 신청 자체를 미뤘다면 놓치는 금액이 생길 수 있어요. 아, 맞다, 신청해야지 하고 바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 리스트를 보고 내가 하고 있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 65세 이상인가? 소득인정액 기준 이하인가? 신청 준비물 갖췄는가? 신청 일정 미뤄두진 않았는가? 실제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A 어르신께서는 작년에 기초연금 기준을 넘어서 신청하지 못하셨는데 이번 2025년 인상 덕분에 신청 대상이 되어 지금은 매달 받으시고 있어요. 아, 내가 받을 수 있었구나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나는 대상이 아니야 하고 포기하신 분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이 한 번의 확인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은 2025년 기초연금 인상과 신청 방법, 그리고 꼭 챙겨야 할 포인트까지 정리해봤습니다. 2025년 기초연금 인상 혜택 관련 내용을 정리해보면 기준액과 연금액이 인상됐다. 수급 대상이 확대됐다. 신청이 필요하다. 신청만 하면 노후에 조금 더 든든해진다. 혹시 내가 대상인가? 혹은 신청은 어떻게 하지? 라고 막연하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 이 정보를 필요로 하실 분께 공유해주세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시니어의 생활복지재정 정보를 쉽게 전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고 안정된 노후 되세요.